히나가 그때 시로를 골랐었나? 그 뭐지? 멤버들이 남자로 변한다면은 고를 사람 한 명 막 이러지 이런 거 있지 않았나? 맞아, 다른 <laughs> 멤버와 사귄다면. 난 지금은 뭔가 리제 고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. 맞아, 애들이 남자로 변했으면 리제를 골랐을 것 같아. 뭔가 잘생겼을 듯. 정신을 버리냐고? 히나는 뭔가 사근사근한 교회 오빠 이미지라면은 약간 시로는 그런 거 좋아하거든. 하! 오늘도 널 위해 생선 가게에서 생선을 털어왔어. 이러고서 한, 한쪽만 닫혀있고 이렇게. 내 눈은 괜찮아. 막 이렇게 하고. 근데 또 이제 순애야. 나만 좋아해. 꺄! 개좋음.